우리 아이들을 위한 신박한 집콕 놀이법 함께 볼까요?
함께 볼까요?
약병 떼어내기 놀이. 아이와 손대지 않고 얼굴에서 빈 약병 빨리 떼어내기 시합을 해봐요. 재밌겠는데요?
손수건 까꿍놀이. 아이는 손수건을 걷고 엄마는 이름을 말해줘요. 위치를 바꿔 무한 반복. 와! <laughs>
블록 계단 놀이. 아이와 함께 블록을 쌓아 계단을 만들고 영차 영차 아이가 오르락 내리락 하며 놀아요.
휴지심 터널놀이. 벽에 휴지심을 붙여 공을 통과시켜보세요. 슝! 바구니에 공이 들어가면 성취감도 쑥쑥!
박스 자판기 놀이. 종이상자 자판기에 장난감 돈을 넣으면 짜자자자자자자자 짜잔! 물건이 나온답니다.
놀면서 자라나는 아이들의 눈부신 성장을 응원합니다.